캡스톤 디자인 제6강 그 두 번째 상태에서는 5조에서 9조까지의 그 현재 진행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조에서는 이렇게 세 명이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손잡이가 있으면은 손잡이에 요 자외선을 분사를 해서 요 손잡이 부분을 소독을 하는 요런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 UV 램프, 뭐 터치 센서, 아두이노 우노 이렇게 지금 구매품을 이렇게 결정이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션 센서를 사용해서 이제 사람이 이제 손잡이를 잡았는지 잡지 않았는지를 확인을 해주고, 사람이 잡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UV 램프를 이렇게 조사해서 소독을 하도록 이렇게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해서 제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어 회로도를 작성했고, 이렇게 그 제어할 수 있는 프로그램까지 이렇게 작성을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아직 이제 요거에 대해서 그 동작하고 있는 상태의 동영상, 아직 이제 동영상은 지금 현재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동작되는지 확인을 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이제 이렇게 시스템을 그리려면은 아까 이제 손잡이를 이렇게 만들었으니까는 그거의 기구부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그 좀 설계를 좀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거 할 때는 당연히 이제 요 UV 램프와 요 모션 센서의 위치부터 요 크기를 고려해서 또 아두이노 우노 이 제어기는 어디로 들어갈 건지 이제 이런 걸 고려해서 이제 기구부 설계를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요 기구부 설계했는 것을 한번 제시를 해주고, 또 요 실제 요 회로가 동작하고 있는 동영상도 이렇게 제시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6조에서는 이제 요 무인 세탁실에 있어서 여기 그 요 세탁기 안에 있는 세탁물을 그 도난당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잠금 장치를 이렇게 개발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잠금 장치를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부품 선정을 했고, 이렇게 이제 제어 회로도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요 키패드를 사용해서 이제 번호를 입력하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이제 플로우 차트까지 이렇게 나름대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프로그램까지 이렇게 쭉 작성을 한 상태가 되겠는데, 저 프로그램이 상당히 길게 지금 많이 작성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먼저 이렇게 하게 되면 나중에 디버깅 작업이 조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단계별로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저 동작 상태를 좀 확인을 한번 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탁기, 무인 세탁기라 그랬지만은 세탁기를 사용할 수 없으므로 간단하게 소형으로 그 잠금 장치를 그 만들 수 있도록 그 모형을 좀 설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잠금장치의 모형을 기구부를 다음 주에는 그 설계를 해서 제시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각 단계별, 여기서 각 단계별로 동작 상태도 그 동영상으로 좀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자, 7조에서는 이제 그 전동 휠체어를 만드는 걸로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3명이 이렇게 추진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이제 보면은 요 사양이 있고, 이제 부품들도 있고, 지금 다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크기는 아마 요 정도 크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기구, 요 제어 회로도, 이렇게 제어 회로도가 이렇게 있고, 이제 요 조이스틱을 사용해서 이렇게 제어를 하는데, 요 현재 요 자동차 프레임이 있으면은 이제 여기 휠체어의 프레임이 되겠습니다. 휠체어 프레임이 되고, 이제 여기 이제 사람이 앉게 될 것이고, 여기에 조이스틱이 있어서 수동으로 이렇게 조작할 수 있도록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작 과정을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그 휠체어의 베이스부가 되겠습니다. 자, 베이스부 이제 3D CAD로 도면을 작성을 한 상태가 되겠고, 이제 요 베이스부에 이제 보면은 구동을 위해서 구동 모터를 지금 현재 4개를 사용한 걸로 되어 있는데, 요 DC 드라이버 이걸 사용해서 요 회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요 조이스틱을 사용해서 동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전기 배선을 이렇게 했고, 자, 그래서 지금 전기 배선을 이렇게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앞 향후에는 저 보면 이렇게 이게 좌륜 앞 뒤바퀴, 뭐 후륜 앞 뒤바퀴, 뭐 동시에 제어한다든지, 아니면은 전륜 구동, 후륜 구동 이렇게 한다든지, 전륜은 방향 전환, 후륜은 그 전진 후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이렇게 목표를 좀 정해주고, 아까 보면은 저 그 휠체어의 베이스는 설계를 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저거 기구부 설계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터가 있으면은 저 모터의 축이 이래 있을 거고, 저 모터 축이 있으면은 여기 타이어가 있을 겁니다. 요게 연결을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구조물도 좀 설계를 해서 다음 주에는 좀 제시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또 그 베이스가 있으면은 베이스 위에 이렇게 또 그 사람이 올라가야 되니까는 여기 조이스틱이 있으면은 조이스틱도 어느 위치에 설치를 할지, 또 제어기는 어디에 넣을지, 이런 것도 좀 고민을 해서 이런 구조들을 다음 주에 제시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8조에서는 이제 요 스마트 미세먼지 알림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3명이 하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개략적인 크기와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측정 범위도 이렇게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요 회로도, 자, 요 회로도대로 지금 이렇게 지금 전기 배선을 이렇게 했습니다. 요 제어기가 있고, 요 부저와 여기 온습도 센서가 있고, LCD 창, 여기 또, 자, 요거는 이제 미세먼지 센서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 미세먼지를 측정하면은 요 블루투스 통신을 하든 와이파이를 하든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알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무선으로 이렇게 알려줄 수 있도록 온도와 습도, 미세먼지 상태 이거를 요 휴대폰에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사실 이런 앱도 이렇게 개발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부품들 다 설정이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측정 범위 사양까지 다 결정이 되었으므로, 자, 여기 미세먼지와 온습도 센서에서 현재 상태를 이렇게 측정해서 이렇게 스마트폰에 이렇게 알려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요것은 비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앱 개발하는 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다음 주에는 요 실제 요걸 다 일체형으로 만들었을 때 전체적으로 모양이 있으면은 저 온도 센서로 들어갈 거고, 요 미세먼지 센서가 있을 거고, 여기에 모니터링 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제어기가 들어갔을 것이고, 자, 이렇게 해서 요 스마트폰과 이렇게 통신으로 연결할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는데, 여기에도 요 하드웨어 부분, 요 기구부를 다음 주에는 설계를 해서 좀 제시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요 앱, 스마트폰으로 이제 앱을 나타낸다 그러면은 요걸 어떻게 표시하는 요 디자인도 좀 고민을 해서 다음 주에 제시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구조에서는 요 가정용 지진 경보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두 명이 이렇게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이제 요런 지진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하부 지진은 이렇게 좌우로 흔들기도 하고 상하도 이렇게 흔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지진 발생 장치가 있고, 이렇게 지진이 발생이 되면은 요 지진 측정 센서에서 막 가속도 센서를 사용해서 지진을 측정을 하겠습니다. 그 측정하는 요 관계를 지금 이렇게 부품을 선정하고 이렇게 제어 회로도를 이렇게 작성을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는 아직 여기에 요 진동을 발생시키는 가진 장치 요걸 만들지는 않았는데, 요 부분 아마 별도로 막 흔들 수 있는 그런 뭐 수동을 하든지 아마 그렇게 할 생각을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개략적인 기구 구조를 이렇게 설계한 상태가 되겠고, 자, 그래서 이게 프로그램도 그 모터나 그 녹음 모듈 뭐 이렇게 해서 지금 프로그램이 이렇게 작성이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까지 작성을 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아직 이 프로그램이 제대로 동작하는지 어떤지에 대해서는 아직 이제 동영상이 없기 때문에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요 동영상 동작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요 동영상과 그 지진 발생됐을 때 가속도 센서는 어떤 걸 써서 사용해서 기구 구성을 어떻게 할 건지 그 기구 구조 설계 쪽 부분도 다음 주에 제시를 해주면 좋겠습니다.